네, 프로그래밍 기초 구 주차 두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지금 이번 시간도 배열의 개념 계속 우리가 공부해 나갈 겁니다. 잘 들어주시죠. 자, 이번 예제는 배열 요소를 출력하는 그런 예제인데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거 좀 복습해 볼까요? 자, 배열을 선언할 때 처음에 자료형을 쓰고 그 다음에 변수 이름, 지금 변수 이름이 스코어입니다. 그다음 대괄호를 쓰고 그 다음에 그 크기를 사용한다라고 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지금은 스코어라고 하는 정수형 일 차원 배열을 선언한 것인데요. 자, 다섯 개짜리 배열을 선언한 것이죠. 자, 배열을 선언하고 그 값을 각각 영부터 사 번 방번호에 해당하는 이 첨자 번호, 인덱스 번호 또는 방번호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영부터 시작해서 네 번째, 즉 사, 다섯 번째 방까지 각각의 값을 다섯 개를 할당을 했습니다. 구십, 팔십 그래서 쭉 할당을 하고 있죠. 자, 그, 그리고 난 뒤에 for문을 돌면서 다섯 바퀴 돌죠. 영부터 i가 오가 되기 전까지니까 다섯 번 반복하게 되는데요. 다섯 번 반복하면서 퍼센트 디번째 학생의 점수는 퍼센트 디입니다 라고 하고 그 첫 번째 퍼센트 디에는 i 값이 출력이 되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스코어의 i 값인데 스코어의 i 값은 i 값이 뭐부터 뭐까지 변한다고요? 영부터 사까지 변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스코어의 영부터 스코어의 사까지 해당하는 값을 퍼센트 디에 출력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방금 봤었던 대로 스코어 영 번부터 사 번까지 각각 값이 입력되어 있는 이 부분을 영부터 사까지 순회하면서 출력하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 실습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예제는 뭐였습니까? 방금 전에 했었던 예제가 다섯 개 정수값을 할당하여 그 값을 화면에 출력해봐라 라고 하는 예제였죠. 자, 배열을 쓰지 않은 경우를 먼저 가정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짜볼까요? 다섯 개의 변수가 필요하겠지 않습, 필요하죠. 자, int, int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라고 하는 다섯 개의 일반 변수를 선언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원부터 시작해서 값을 한번 저장해 보죠. 구십, 에이투는 에이투는 팔십, 에이쓰리는 뭐 칠십, 에이포는 뭐 다시 팔십, 에이파이브는 뭐 칠십 이런 식의 어떤 값이 각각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 출력할 때도 마찬가지로 A의 일 번부터 A의 오 번까지 출력하면 되겠, 되겠는데요. 자, printf 퍼센트 d 하고 A의 일 번부터 시작해서 이게 몇 번까지요? 네, 다섯 개를 각각 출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A의 네, A의 이 번, A의 삼 번, A의 사 번, A의 오 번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자, 줄바꿈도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뭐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대로 아주 단순한 그 배열을 사용하지 않은 예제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자, 이게 값이 다섯 개 정도면 이렇게 출력하고 입력하고 출력하는 건 전혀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뭐 계속 말씀드린 대로 배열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다섯 개, 뭐 세 개, 열 개 이런 정도의 범위가 아니라 이거보다 훨씬 더 대규모의 자료를 처리해야 되는 어떤 그런 경우들에 있어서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 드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얘를 아주 작은 범위지만 다섯 개지만 배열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왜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면, 자, 변수를 다섯 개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얘를 어떻게 선언한다? 예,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배열 형식으로 선언을 바꾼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배열 변호, 배열은 영 번부터 사 번까지의 방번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 A의 영 번에 일 번이 아니죠? 자, 그리고 A의 또 어디요? 일 번에, A의 이 번에, A의 삼 번에, A의 사 번에 이렇게 출력이, 아, 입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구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출력할 때도 마찬가지로 A의 영 번에 들어있는 값을, A의 일 번에 들어있는 값을, A의 이 번에 들어있는 값을, 삼 번에, 사 번에 들어있는 값을 각각 출력하라 라고 하는 명령으로 어, 해석이 된다면, 뭐 한다면 아까와 같은, 정확하게 같은 결과를 갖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쨌든 이건 지금 우리가 일반 변수 에이원, 에이투, 에이포, 파이브까지 선언했던 그런 예제하고 코드상으로 뭐 절약되거나 내지는 줄어, 줄어들었다라고 생각한다면 단지 이 변수를 선언하는 이 부분이 단, 간략화, 간소화되어진 것일 뿐이지 나머지 프로그램 영역에서는 특별히 간소화된 영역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값을 할당하는 이 영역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쳐도 이 값을 출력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수정할 부분이 있을 것 같, 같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규칙성을 발견해 보죠. 어떤 규칙성이 있습니까? 모두 같고 요 들어있는 가운데 들어있는 요 첨자 공, 일, 이, 삼, 사 요 부분만 다르잖아요. 자, 그래서 요 부분을 반복문으로 처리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아이디어인데요. 자, 어떻게 합니까? for i는 영부터 i가 오가 되기 전까지 i를 증가시킨다 라고 하고 중괄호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살려두겠습니다. 자, 요건 나머지는 지우고요. 네 개는 지우고 중괄호를 닫고요. 자, int i 변수가 하나 필요하니까 i도 하나 선언해 주고 난 뒤에 자, 이렇게 되면 뭐 a의 영 번의 값을 다섯 번 반복하여 동일하게 출력하라 라고 하니까 구십이 다섯 번 출력되라 라고 하는 명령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다면 자, 그걸 뭘로 바꿔준다? 영이 아니라 i로 바꿔준다면 자, a가 i가 영부터 시작해서 오가 되기 전까지, 즉 사까지 다섯 번을 반복하게 되기 때문에 반복할 때마다 이 i 값이 계속 바뀌게 되죠. 영, 일, 이, 삼, 사라고 해서 값을 출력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반복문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왜 배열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개념도 어, 요 예를 통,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느끼시길 바라는 겁니다. 자, 다음 예제를 한번 볼까요? 다음 예제는 사용자 입력을 배열 요소에 저장하는 것. 우리 아까 전 시간에 한번 이 비슷한 예제를 한번 해봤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하는 일이 뭐냐면 다섯 명의 학생의 성적을 입력받아 그 성적의 평균 점수를 출력하라 라고 하는 그런 예제가 되겠는데요. 자, 처음에 int score하고 오라고 하는 배열 변수를 선언했습니다. 다섯 개의 저장 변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정수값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변수가 되겠죠. 그럼 더블로 실수값으로 average, 즉 전체 평균을 저장하기 위한 변수 하나를 선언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반복문을 도는데요. i는 영부터 오가 되기 전까지 i를 증가시키면서 요 두 개의 문장을 반복하게 됩니다. 반복하게 되는데 성적을 입력하세요 라고 하는 입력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커서를 껌뻑이면서 스코어라고 하는 변수에 스코어의 i번째 값에, 즉 i는 영부터 사까지 지금 반복이 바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처음엔 영이겠죠. 그래서 스코어의 영 번에 해당하는 곳에 그 값을 입력받도록 그렇게 하겠고, 두 번째 반복이 되면 i 값은 일이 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해서 사까지 증가되면서 증가되면서 다섯 번을 반복하면서 각각 스코어의 영 번부터 사 번에 해당하는 배열에 그 값을 저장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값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다시 스코어의 영 번, 영부터 사까지 반복을 돌면서 거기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모두 sum 변수에 저장시켜라. 아, 그 누적시켜라. 더해라 라고 하는 개념이죠. 명령이죠. 자, 그렇게 되면 배열에 들어있는 모든 값이 저장이 되는 그런 효과를 결과가 될 거고요. 자, 마지막에 sum 나누기 오 했습니다. sum을 앞에 더블이라고 되어 있는 표현은 뭡니까? sum 앞에 들어있는 sum의 값의 정수형 변수 값을 명시적으로 잠시 실수 값으로 바꿔라 라고 하는 명령이니까, 예를 들면 이 sum에 들어있는 모든 평균 어, 합의 값이 예를 들어 삼백오십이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삼백오십을 무엇으로 바꿔라? 삼백오십을 더블 형태로 바꿔라 라고 하니까 삼백오십 점 영으로 바꿔라 라고 하는 명령이 되겠고요. 나누기 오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자, 그러면 이건 앞에는 실수고 뒤는 정수가 되니까 얘는 어떻게 처리가 된다? 뒤에 값을 정수화 시켜서 실수화 시켜서 실수 연산을 수행한다 라고 하는 개념이죠. 삼백오십 점 영 나누기 오 점 영 이런 식으로 실수화해서 계산 결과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나서 그 결과를 average라고 하는 변수, 즉 아까 우리 더블로 선언되어 있던 그 변수에 저장을 하고 그 average 값을 퍼센트 f 형태로 출력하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그 계속 정수형 변수에 대한 배열만 처리하고 있었는데요. 어, 실수형이나 내지는 문자형 변수에도 배열을 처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지난번 그 소개해 드렸습니다. 거기에 대한 간단한 예제를 한번 보려고 하는, 하, 하는데요. 자, 일단 그 이렇게 봅시다. 실수값, 음, 실수값 어, 다섯 개를 할당하고 임의, 임의, 임의로 그 합을 계산하라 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문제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실수값 다섯 개를 임의로 할당하는 그것을 위해서 실수형 변수가 필요한데요. 다섯 개의 에, 에, 정수형 변수가 아니라 실수형 배열 변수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float로 이렇게 선언합니다. 자, 뭐라고요? 변수 이름은 a라고 하겠고요. 예, 다섯 개 이렇게 선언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전에 계속 봐왔던 대로 int 뭐 예를 들면 스코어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정수형 배열 변수를 선언했듯이 실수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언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a의 영 번에 해당하는 값에 예를 들어 뭐 삼 점 이 이렇게 실수 값을 집어넣고요. a의 일 번에는 뭐 오 점 사 또 A의 이 번에는 뭐 십이 점 삼, A의 삼 번에는 뭐 삼십삼 점 사, 뭐 A의 사 번에는 뭐 일, 이 점 일 이런 식의 어떤 값을 다섯 개로 할당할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 다섯 개의 값을 모두 합한 결과를 저장할 수 있는 변수도 필요하겠네요. 자, sum이라고 하는 변수 하나를 잡아놓고요. 자, sum에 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A의 영 번부터 시작해서 계속 더하면 되겠죠. 그죠? 음? 자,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떻게 합니까? 다 직접 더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문을 이용해서 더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i는 영부터 i가 다섯 개를 돌면서, 자, i 변수 하나 필요하겠네요. 그죠? 네, int i. 자, 그리고요. 자, 여기서 뭐 합니까? Sum이라고 하는 값은 sum에 원래 있는 sum에다가 a에 들어있는 i 번째 값을 더하라 라고 하는 개념 어, 명령이 되겠죠? 네, sum 물론 영 점 영으로 초기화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um의 값을 다 누적한 배열 A에 들어있는 배열에 들어있는 값을 모두 누적한 sum이라고 하는 변수의 값을 마지막으로 출력해 주면 되겠는데요. 자, 퍼센트 F 형태로 출력해야 되겠죠. 네, sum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뭐 별로 어려운 개념은 아니죠. 자, 뭐만 달라진 것일 뿐입니까? 예, 지금 우리가 int로 했던 것을 실수형 변수인 float로 바꿔준 것, 뭐 이거 말고는 차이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int도 되고 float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말씀을 드린 예제에 해당합니다. 자, 이번 슬라이드의 설명은 어, 좀 뭐 심각한 오류가 발생될 수 있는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인데요. 잘못된 인덱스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잘못된 인덱스 문제란 이런 것이죠. 자, 인덱스라는 것이 무엇이죠? 인덱스란 여기에 들어있는 어, 이 첨자 번호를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자, 여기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int s score 오라고 선언되면 이 방이 만, 다섯 개의 방이 만들어지는데 만들어진 실제 방들은 밑에 있는 그림처럼 스코어 영 번부터 시작해서 스코어 사 번까지로 이어져 있습니다. 즉 스코어 영 번부터 사 번까지 이외의 다른 인덱스 값을 사용하면 치명적 오류가 발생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스코어의 오 번에 육십을 집어넣어라 라고 하는 명령은 어떻게 해석되느냐 하면 영 번부터 시작해서 영, 일, 이, 삼, 사 번까지의 값을 갖고 있는 것 이외에 오 번에 해당하는 값에 이 값을 집어넣게 되면 여긴 이 비어있는 공간이지 않습니까? 이 메모리 공간상에 확보되지 않은 비어있는 공간에 육십을 집어넣었을 때 오류를 발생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자, 주의할 것은 이겁니다. 자, 이렇게 쓴다고 해서 이 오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통 지금까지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컴파일을 하면, 그죠? 빌드를 하면 오류가 있으면 오류를 체크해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식의 오류는 체크가 안 된다는 것이고요. 실제로는 프로그램이 돌면서 어, 오류에 빠져서 뭐 치명적 오류가 발생되어서 시스템이 프로그램이 더 이상 동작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내면서 프로그램이 다운되는 그런 현상으로 프로그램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철저하게 지금 어, 아, 이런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검토해 나가면서 직접 스스로 검토하면서 프로그램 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런 실수 되게 많이 하는데요. 스코어 오 번, 왜 오 번이라고 썼느냐면 우리가 int score 오라고 하면 마치 오 번에 어떤 해당하는 값이 무엇인가 할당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착각이 자꾸 듭니다. 다시 한번 주의하시면 되겠는데 오라고 선언되어 있으면 방은 영 번부터 사 번까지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그 이외의 값의 위치에 어떤 값을 집어넣는 것은 오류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배열의 초기화라고 하는 것인데요. 초기화란 어, 뭐였죠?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해왔던 내용인데요. int 예를 들면 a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하고 그냥 끝내면 끝내면 이건 초기화라고 부르지 않죠. 그 뒤에 a에 뭐 어떤 값을 집어넣는 것, 이건 뭐 문제가 아닌데요. 자, 변수를 선언함과 동시에 동시에 어떤 값을 집어넣는 행위, 이걸 우리가 초기화라고 불렀습니다. int a하고 여기에 삼 이렇게 집어넣으면 변수가 처음에 만들어짐과 동시에 삼이라는 값을 채워서 시작하는 요것을 우리가 초기화라고 불렀는데요. 초기화라고 하는 개념들은 배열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럼 배열을 초기화시키는 방법은 뭐냐 하면 int grade라고 하는 배열 변수 이름이 있고 다섯 개짜리 배열, 정수형 배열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 다섯 개 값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다섯 개 값을 어떻게 초기화시키느냐 하면 중괄호를 씁니다. 중괄호를 쓰고 값을 다섯 개를 나열하면 되겠습니다. 자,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되면 그레이드라고 하는 다섯 개의 방이 만들어지고 그 다섯 개의 방에 각각 십과 이십과 삼십과 사십과 오십이 초기화돼서 저장된다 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배열을 초기화시킬 수 있는데요. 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런 겁니다. 자, 배열을 초기화시켰으되 값을 부족하게 초기화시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값을 부족하게 초기화시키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면 지금 방은 다섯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방은 다섯 개가 있는데요.
처음에 그레이드의 첫 번째 방에는 십, 두 번째 방, 방에는 이십, 세 번째 방에는 삼십이 들어가고 다섯, 네 번째, 네 번째 방과 다섯 번째 방은 자동으로 이렇게 초기화에 비어있는 값을, 값이 있는 경우에는 영으로 초기화시켜 준다라는 C 언어의 규칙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십, 이십, 삼십 하고 나머지를 영으로 초기화시켜 준다라고 하는, 자동으로 영으로 초기화시켜 준다라고 하는 개념을 어, 기억하고 계시면 좀 더 우리가 프로그램 만들 때 되게 쉽게 어떤 일들을 하, 해나갈 수 있는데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자, 변, 배열 int a를 선언하고 그 A, A 배열은 백 개로 한다. 백 개의 정수형 배열을 우리가 만들었다. 그리고 그 A 배열에 들어있는 값을 모두 영으로 초기화시켜라 라고 하는 명령이 있다면, 자, 이거 해석해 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int a 백 개짜리 정수형 배열 변수가 있는데 이 제 배열 변수의 모든 값을 영으로 초기화시켜라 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퀄 쓰고요. 중괄호 하고 영을 백 번 쓰면 좋겠는데 영을 백 번 쓰는 건 좀 바보 같은 짓이죠. 자, 왜 바보 같은 짓이냐면, 자, 배열, 배열의 초기화 값을 하나 해주고 나머지 것을 해주지 않으면 나머지 값은 모두 자동으로 무엇으로 채워진다? 영으로 채워진다라는 규칙에 의거해서 이렇게만 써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방식은 이거죠. 자, 영으로 하나를 값을 만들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중괄호를 닫아버리면 하나 말고 나머지 구십구 개의 값은 자동으로 영으로 채워지는 그런 효과를 갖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해가 지금 두 번째 예제를 지금 우리가 해석한 확장된 어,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주의할 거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int a 하고요. ia 하고 a 배열은 세 개짜리입니다. 세 개짜리 배열인데 이 세 개짜리 배열에 초기 값을 세 개 이상으로 주었을 때도 문제가 되는데요. 자, 세 개 이상으로 주면 어떻게 됩니까? 세 개 이상으로 주면 그때는 오류가 납니다. 이렇게 해서 값을 예를 들면 일, 이, 삼 하고요. 콤마하고 사까지 입력을 하면 요건 오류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요. 자, 배열을 세 개로 선언하고 값을 덜 채우면 영으로 자동으로 나머지 값이 채워지지만 값을 초과해서 채우는 것은 오류이다. 이건 당연한 상식이겠죠. 이게 배열의 초기화의 기본적인 규칙이라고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열의 초기화의 규칙 한 가지만 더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배열의 초기화는 배열의 값을 처음에 선언함과 동시에 어떤 값을 임의의 값으로 채워서 시작하는 그런 명령이라고 우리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요 배열의 크기 값은 반드시 우리가 적어야 되는데요. int 예를 들면 배열 크기를 a 하고 세 개면 세 개, 다섯 개면 다섯 개 이렇게 값을 이렇게 가- 이렇게 값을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배열의 값을 초기화 시켰을 때는, 이 C 언어에도 또, 또 하나의 규칙입니다. 초기화 시켰을 때는 초기화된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라면 여기에 값을 굳이 부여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값이 육으로 채워진 것으로 간주하여 프로그램이 동작한다. 에, 이, 이 얘기입니다. 규칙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int grade 하고 대괄호 안에 어떠한 값은 넣지 않고요. 바로 초기화를 시켰습니다. 자, 규칙이 뭐라고요? 초기화를 하면 배열의 크기를 생략할 수 있다. 배열의 크기가 생략이 되면 그 초기화된 개수만큼으로 자동으로 채워진다. 이게 이제 배열의 초기화의 규칙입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부탁의 말씀드리자면 그냥 앞으로는 배열의 초기화 값의 값을 생략하는 일은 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냥 지금까지 앞으로는 뭐 이런 어떤 문법이 있더라도 그냥 무시하시고요. 그레이드에 육이라고 값을 여섯 개면 여섯, 육, 일곱 개면 일곱 개, 다섯 개면 다섯 개 값을 그냥 채우고 시작하는 방식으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좀 나중에 더 더 이게 C 언어가 완전하게 익숙해지고 그러면 그때 생략하는 일들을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그냥 단지 이런 규칙들이 존재한다라는 정도로만 이해하시길, 이해하시길 바랍니다.